여러분은 ESG를 알고 계신가요? ESG는 기업 가치를 평가할 때 전통적인 재무 요소와 함께 고려해야 할 비재무적 요소로서 환경 E, 사회 S, 거버넌스 G를 뜻합니다. 이런 ESG는 최근 기업의 경영 활동을 평가하는 비재무적 요소로 대두되고 있습니다. 그럼 사회적 경제기업의 활동 속 ESG를 찾아볼까요? 사회적 경제활동의 일환으로 일회용품 사용을 지향하는 제로 웨이스트, 버려지는 자원에 대한 리사이클링 등 친환경 소비에 대한 방법을 제안합니다. 또한 경제적 위기 극복을 위한 고용조정 제로 캠페인, 공정무역 등 사회 구성원의 동반 성장을 위해 노력합니다. 이뿐만 아니라 협동조합의 1인 1표제, 근로자의 이사회 참여 등 민주적인 의사결정 구조를 제도화하여 건강한 기업 문화를 만들어갑니다. 사회적 경제기업의 활동이 ESG 요소와 닮아있죠? ESG 경영, 사회적 경제기업도 함께하고 있습니다.